이 만화는 음산한 겉모습과 오해들로 인해 기피 대상이 된 쿠로누마 사와코와 그와 정반대인 카자야 쇼타의 만남으로 이야기가 시작되는데요. 스토리가 진행될수록 여러가지 일들을 함께 겪으며 좋아하는 감정을 깨닫게 되고 서로를 사랑하게 되어가는 로맨스 학원물입니다. 어찌 보면 흔해 빠진 청춘 로맨스물로도 느낄 수도 있지만 누구나 한 번쯤은 상상해봤던 첫사랑의 풋풋함을 잘 표현한 작품이라 생각합니다. 이천구 년 최고의 치유계답게 자극적이지 않고 따뜻한 분위기와 그림체, 거기에 성우진들의 매력적인 목소리는 인기에 인기를 더해 어지간한 소년 만화들을 누르는 판매량을 기록하게 되었는데 육일 발행 부수는 삼천육백만을 돌파했습니다. 이 수치는 역대 순정 만화 중에서도 손꼽히는 판매량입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일 권에서 작가가 말하길 원래는 단편으로 기획된 작품인데 다음 작품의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자 장편 연재로 노선을 바꾸게 되었다는데요. 그 덕분에 만화판 전체에서도 큰 영향력을 끼친 역대급 순정 만화가 탄생하게 됐는데 이 작품의 이름은 너에게 닿기를.